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약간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 어, 상승폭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도 미국 시장만큼은 아니지만은 좀 상승하지 않았겠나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뭐 거의 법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상승 마감한 것은 바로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그런데 그게 미국 입장에서는 좀 호재가 될 수는 있어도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파월 연준 의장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물가가 확실히 잡힐 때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그렇게 되다 보니 어제 미국 시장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또 이로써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투자자들은 금리 인상보다는 이 물가를 갖다가 좀 더 걱정하고 있다. 그런데 파월 연준 의장이 이렇게 물가를 잡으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내, 보여주니까 어, 시장이 이렇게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 저렇게 물가를 잡는다고 금리를 막 올리게 되면 우리는 미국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는 뭐 미지근하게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저게 파월 연준 의장이 물가를 잡겠다 잡겠다 이야기했는데 사실 저것도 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냥 그 말만 갖다가 내뱉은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 자, 그게 어떤 거냐면은, 아, 지금 이렇게 물가가 높습니다. 물가가 높은 것은 크게 보면 두 가지 요인이잖아요. 하나는 뭐 그동안 돈이 많이 풀렸고, 또 그리고 뭐 위드 코로나 바람 때문에 수요가 회복되어 감에 따라서 소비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물가가 오른다. 돈이 많이 풀려서 일단 원인이 요거이기 때문에 어, 이런 요인 같은 경우는 파월 연준 의장 이야기가 맞죠. 돈을 회수를 하면은 물가가 잡힐 수가 있겠죠. 그런데 물가가 꼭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린 이 이외의 어, 다른 요인도 있잖아요. 최근 같은 경우 전쟁으로 인해서 에너지 곡물 가격이 상승했는데, 어, 게다가 일부 국가에서는 곡물 수출 통제까지 지금 나섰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물가 상승 압력이 좀 더 커졌고, 또 공급에 대한 문제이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 아직 봉쇄 중이고 아직 원활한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이런 공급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가운데는 또 유통에 대한 문제도 있고 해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파월 연준 의장이 나서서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오로지 금리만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 요인은 뭐 금리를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는데 이것까지 싸잡아서 잡는다. 이 자체도 사실 어폐가 있는 문제고, 또 이 물가가 오른 것이 이 금리 돈이 풀린 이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데, 이 요인으로 이 금리를 가지고서 이것까지 지금 막 다 잡아 들어간다고 금리를 무한정 올리게 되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뭐 그게 뭐 기분상 좋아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른 나라 국가에서는 당연히 외환 유출에 대해서 걱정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이 외환 시장에 문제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또 그리고 채권, 음, 채권 시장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또 이 두 가지 이런 이제 예측할 수 없는 문제들이 외환 시장과 채권 시장에 발생하게 되면은 어, 기업, 음, 자본, 뭐 자금 조달, 또 아니면은 자금 운용을 하는 데 있어서도, 또 원자재를 갖다 조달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생길 수밖에 없고, 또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 미국 이외의 국가들은 뭐 금리를 갖다가 중앙은행이 올려야 되니, 이렇게 되면 금리를 미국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올릴 수밖에 없고, 당연히 이렇게 금리를 갖다가 올리게 되면은 당연히 뭐 그와 연관된 소비 둔화 이런 문제들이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미국 시장이 금리 때문에 좀 올랐는데 그렇게 사실은 급등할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 시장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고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하는 이게 뭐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파월 연준 의장이 개뻥을 한번 쳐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은 우리는 미지근했다. 이게 정상적인 반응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수급 오늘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어, 금융투자, 어제는 금융투자에서 매수를 많이 했는데 뭐 오늘은 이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거의 대부분 업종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하고 이렇게 기관들이 일부 업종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던 게 작년 수출 관련 업종, 음, 작년도 괜찮잖아요. 괜찮았잖아요. 그리고 재작년도 그렇고, 어, 사람은 이렇게, 어, 바다를 건너서 하늘을 가로질러서 이동하기 힘들었지만은 물건은 배로 비행기로 실어 나를 수가 있었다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수출 관련 기업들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출, 뭐 수입 이런 관련 기업들이 에너지, 곡물 가격, 원자재 가격, 원재료 가격 이런 것들의 상승으로 인해서 조금 예전만 못하다. 물론 나쁘진 않겠습니다만 예전만 못하다. 아, 그런데 단 하나 그때보다 나아진 것은, 이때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사람이 이렇게 각국 아니면 경계를 넘어 이동하기가 힘들었는데, 아, 지금은 예전과 같이 사람이 이동을 하려고 한다. 그럼 사람이 이제 밖에 나가서 움직이게 되면은 당연히 이 민간 소비가 예전보다 나아질 수도 있다. 훨씬 더 지금 이쪽에 수출 관련이 괜찮았지만은 이제는 그 중심축이 이 민간 소비 관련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런 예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거든요. 또 실제 시장의 돈의 흐름도 최근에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케이디아이에서 내년 뭐 후내년 경제 전망을 나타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케이디아이 홈페이지 가서 자료가 괜찮으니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경제를 이렇게 진단하고 또 전망을 했습니다. 일단은 케이디아이에서는 우리 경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이 점 팔 퍼센트 성장한다. 이거는 정부 아니면 뭐 예전 전망치에 비해서 좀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보면은 올해는 투자가 좀 위축되겠지만은 민간 소비가 반등하며 소비가 회복이 되면서 경제가 이 정도 성장할 거고, 또 이 내년에는 수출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올해보다는 좀 더 못한 성장이 예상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키포인트로 뽑아야 될 게 바로 이 민간 소비 with 코로나 이 움직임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민간 소비는 이렇게 회복세가 유지되겠다. 올해도 어, 서비스 소비 중심으로 반등한 후 내년에도 이렇게 될 것 같다. 일단 민간 소비 우리가 내년까지는 긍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설비 투자 같은 경우는 올해는 감소세를 보이겠지만 내년에는 완만한 증가세 전환, 건설 투자는 점차 완화, 어, 그리고 수출과 수입은 증가세가 뭐 둔화되겠다. 대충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여튼 우리는 민간 소비, 민간 소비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계속 살펴봐야 되고, 또 관련 업종들 우리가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그 시장 돈 흐름을 보면은 최근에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그런 업종들, 종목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계속 우리가 매수를 갖다가 진행하는 게 좋겠죠. 자, 이 세력들이 오늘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은 이렇게 일곱 개의 종목이 되는데, 이렇게 플래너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요 중에서 요렇게 요 두 종목 있잖아요. 요 두 종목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좀 정리를 좀 해보니까 이런 종목도 남해화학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조심해야 되고, 대한제당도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죠? 어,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롯데지주도 마찬가지고, 비에이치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뭐 비에이치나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겁니다. 어, 자주 말씀드렸지만은 요 시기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서 오월 달 요 시기에 어, 이 마감 시황을 보시면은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에 많이 이렇게 거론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 그럴 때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지, 이렇게 하락이 예상된다고 자주 거론이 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어, 삼성카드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조심을 해야 되고, 성광벤드, 일성신약, 하이록코리아 어, 조심해야 됩니다. 어, 경동제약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뭐 대충 시장 움직임이 그랬어요. 미국 같은 경우 이 인플레이션 우려를 갖다가 파월 연준 의장이 잡는다고 개뻥을 치니까 어제 상승 마감했습니다만은 오늘은 우리는 현실을 냉정하게 보고서 이렇게 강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이용해서 물가를 잡는다는 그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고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는 있겠지만은 그 원인이 이 금리로 돈이 많이 풀려서 된 것 이외에 다른 원인도 있고 또 파월 연준 의장이 그것까지 해결할 수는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튼 모든 면에서 지금 현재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어, 하나 확실한 것은 이 민간 소비가 예전보다 회복이 되어 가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딱 중심을 딱 잡고서 돈을 갖다가 좀 여유가 된다면은 이쪽을 중심으로 계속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